금냥이. 존나 표독한데? 금냥이어도? 금냥, 금냥이도 존나 표독한데? 저기요, 고쿠진사마. 여기서 담배 피우지 마시라고요. 저기요, 고쿠진사마. 흡연실 저쪽이라고요. 담배 냄새 나니까 나가서 피우시라고요. 그리고 고쿠진사마. <laughs> 죄송한데 꽁초 줍고 가세요. 제가, 제가 나중에 다 쓸어야 되니까 꽁초 집에 갖고 가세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저기요. 그리고 웬만하면 저희 가게 오지 마세요. 저 퇴근해야 되거든요. 사장님한테 마, 제가 이런 말 했다고 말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부터 오지 마세요.
금자야.
저 아저씨 같은 사람 딱 질색이거든요.
그금자야 나 오므라이스 시켰는데.
오므라이스? 집에서 해 드세요. 그거 그냥 포스기 안 찍고 <laughs> 님 주문하신 거 그냥 제 주머니에 쏙 넣었는데 왜요? 꼭 드셔야 돼요? 저기요, 뭐 제가 오므라이스 값 좀 주머니에 쏙 넣으면 안 돼요? <laughs> 꼭 드셔야 돼요? 오므라이스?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오므라이스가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데. <laughs>
금자야. 노래 부르면서 케찹 뿌려준다 했는데.
저기요. 그거는 다른 귀여운 양양 메이드 올 때 하시고요. 저 오는 저 월수목 출근하니까 그날 피해서 오시라고요. 저 아저씨 싫으니까. 저 아저씨한테 옛날 할머니 옷장 냄새 나서 싫거든요. 월수목만 피해서 오시라고요. <laughs> 아니 오빵! <laughs> 아니 뭐야 오빵! <laughs> 왔어? 아니 뭐야 오빠 오빠 음, 올 때마다 맨날 용돈 챙겨주고. 잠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 저기요. 저기 아직도 안 가셨어요. 저기요. 저희 오빵이 지금 여기 앉아야 되거든요. 저희 오빵이 여기 지정석이거든요. 좀 일어나 주실래요? 죄송한데. <laughs> 자, 오빵 잠깐만 냥냥. <laughs> 금냥이가 금방 오므라이스 만들어 올게요. 어, 금냥냥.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 아저씨. <laughs> 좀 나가시라고요.
육수가 콸콸콸.
맛있어지는 주문.
오이식구나래 오이식구나래 오, 뭐해 뭐해 뀨. <laughs> 프랑 오빵 고마워. 저기요.
저기요, 건빵님. 아직도 안 나가셨어요? 저요, 저희 오빵이한테 지금, 저희 오빵이한테 지금 방해되잖아요. 저희 오빵이 서비스에. <laughs> 장난하세요, 지금. 아니, 지금 뭐 영업 방해하시는 거예요? 집에 가서 샤워나 좀 하시라고요.
금자야. 제발 수면 내시경 때 일해주라.
아, 오빵! 들었어? 아, 미안해. 음. 금자씨가 금방 정리할게요. 음, 음. <laughs>